네, 레슬리 씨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
진짜 친언니예요?
예.
둘인데 별로 많이 안 닮으신 것 같아요.
네, 다 안 믿어요. 우리 어디 댕기면 맨날 친구라 하고 내가 언니라 하면 계속 내 동생이라 하고.
애껴 보여요, 정말.
네,
평소에 이렇게 우리 비앙카는 어떤 사람이에요?
솔직히 괜찮아요.
<laughs> 착하고 똑똑하고요. 노는 것도 진짜 잘해요.
그래요? 레슬리 씨도 사투리를 쓰나요?
나? 조금만.
네, 내보다 더 잘하는데 얌전하게 보이는데 진짜로 좀
안 얌전해요.
왈가닥이에요?
졸랑개비 진짜.
졸랑개비 뭐야?
아니 지금 동생이 이렇게 사실은 뭐 어디 클럽에 놀러 가고 그러면 언니가 좀 말리고 그래야 되는데 언니도 같이 다닌다고는 소문이 있던데요?
그러니까 잡으러 갔잖아요.
아, 잡으러 가는 거예요?
잡으러 가갖고 술 내보다 더 많이 마시갖고 couch에서 들이누워 자고 있어요.
비앙카가 요즘 인기가 많다는 걸 실감을 해요?
같이 나가면은 사이에 낑겨갖고 맞다 맞다 사진 찍자 그렇게 나를 밀고 이렇게 같이 찍으라고.
그럼 좀 서운하지 않아요?
아니요. 그럼 나도 같이 낑겨서 같이 찍자.
낑겨서.
은동영 씨 옆에 어떤 분입니까?
제 제일 친한 동생이에요.
안녕하세요.
제가 뭐 승아한테는 뭐 사투리도 많이 배우고 화투 뭐 치는 것도 배우고 뭐 그런 거 뭐 실용 대구 사투리 그런 것도 많이 가르치고 뭐 신체 뭐 그런 거
예, 예. 뭐 어떤 사투리 배우셨는데요? 뭐요?
예를 들면?
머리는 대가리, 뭐 눈은 눈가리, 뭐 입는 주디, 여기는 손모가지, 뭐 공딘, 뭐 그런 거.
손모가지? 공디.
그래요.
엉덩이 공디.
아나이스 씨는 평소에 어떤 친구인가요?
<laughs> 아나이스 굉장히 쾌활하고요. 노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.
예.
그리고 소주를 너무너무 좋아해요.
아니, 와인 좋아한다고 그랬는데.
맞아요.
소주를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요. 제가 그 홍대 놀이터에서 발견을 했는데 외국인 여자애가 그 안주도 없이 우선은 깡소주를 마시고 있었고요. 그것도 컵도 없이 이렇게 병을 들고 마시는 거예요.
이야.
제가
그러게.
그때 그 제 벗이었어요, 그때.
그래서 보스, 그러니까 직장 상사였는데 거기서 발견이 돼서 아나이스가 되게 당황을 하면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가서 아나이스 여자가 이렇게 길거리에서 깡소주 이렇게 마시면 안 돼 그랬더니 컵이 없어서 그러면서 변명을 하더라고요.
컵이 없어서.
무슨 뭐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깡소주를 마신 게 아니라 단지 컵이 없어서.
컵이 없어서. 그렇죠. 항상 와인을 즐기신다고 그랬는데 도도한 프랑스 여인이 한국 홍대 앞에 놀이터에서 깡소주를.
저 외모로.
그러게요.
남희석 씨.
네.
네, 이분들 앞에 있는 분들 친구분들이 없나 봐요?
있지요. 여기 계신 앞에 세 분은 우리 미녀의 친구를 소개합니다를 통해서 남자친구가 공개가 됐고 여기서 남자친구를 만나신 분들입니다. 자, 세 분의 멋진 남성분들을 소개합니다. 어서 나오세요. 네, 어서 나오세요. 반갑습니다. 저 태희 씨, 잠깐만 이쪽으로 오시겠어요? 예. 두 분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. 예.
어머, 진짜.
와!
같은 미용실이야.
아니, 정말 비슷하지 않으세요?
같은 디자이너의 솜씨야.
안 그래도 아까 홍기 씨가 준비하러 들어올 때 동욱 씨가 전주하시고 형 하고 인사할 뻔했다며.
예. 둘 인사 좀 나누세요.
예.
아, 멋지다. 아니, 우리 분유 씨가 앉질 않고 넋을 놓고 계세요.
아, 그게 아니라 실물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그죠? 아, 가서 악수 한번 하고 오세요.
아유.
또 손 떨지 말고요.
아유, 예.
어머, 누나랑 해야지. 이제 손 안
아, 네. 저 소피아 씨.
아니, 아니, 나는 남친 왜 그래?
아니, 저 표정 좀 어떻게, 소피아 씨 표정 좀 감춰주세요.
아니, 우리 동욱 씨가 처음 나왔을 때 소피아 씨에게 고백하고.
소피아 씨 목이 안 좋은가 봐요. 지금 기분이 별로 안 좋은가 봐요.
아니, 감기 걸렸어요.
아니, 방송 나오고 나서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?
정말 주위에서 많이 알아보시고요. 다들 소피아랑 잘 되고 있냐고 다들 걱정해 주시고.
지금 어디까지 진전됐어요?
아직까지 계속 알아가고 있는 단계고요.
손은 잡았어요? 상상할게요.
네.
자, 그리고 그 옆에 황희관 씨.
네.
감사합니다.
아니, 지금 어떻게 잘 만나세요?
네, 지금 잘 만나고 있습니다. 서로 소중한 걸 알아가지고 더 이해 많이 하고 배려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네. 오빠 멋있어요, 황희관 씨?
네, 멋있어요. 마음이 멋있어요.
마음이 멋있어요?
그 마음 때문에 온 국민이 울었잖아요.
맨날 마음만. 맨날 뭐래요? 얼굴 이런 게 아니래요? 맨날 그래요?
마음만 잘생겼다고.
야, 그것도 자주 들어보면 좀 어색하겠는걸?
네. 방성조 씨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엄친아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어요.
맞아요.
엄친아가 뭔지 아시죠?
네.
엄마하고 친한 아들.
그렇죠.
제가 그렇게 해석을 했다가 어머님한테 엄친아 얘기를 더 듣고 막.
엄마하고
방송 이후에 어땠어요?
그 사회적 파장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커서 예상치 못했던 분들까지 뭐 방송을 보셔서 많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예. 네.
뭐 서비스 알코올, 서비스 안주에 뭐 점심 먹을 때는 심지어 뭐 사이다 서비스까지 해서 김치찌개집 사장님
예. 예. 지금 하시죠. 예, 저쪽 보시고요. 예. 자.
아, 그때 그 사이다 공짜 정말 잘 먹었고요. 뭐 5,000원밖에 안 하는 매출을 제가 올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2,000원이나 되는 사이다를 무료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, 사장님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.
조금 제일.
어디 가는 거예요? 내 친구를 말한다. 첫 번째 질문을 드렸습니다. 방송에서 내 친구의 모습을 보고 한 대 때려주고 싶었던 적이 있다. 예. 과연 몇 분이나 있었다라고 대답을 해주셨을까요? 자, 먼저 숫자를 공개합니다. 12분이
거의 다 누른 거네요?
진짜.
아, 내가 그랬다 하시는 분 먼저 누가 말씀하십니까? 조기엽 씨.
학교 다닐 때 쌩얼이에요. 쌩얼이고 그다음에 굉장히 왔을 때 털털해요.
예.
그때 막 저기 보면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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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게 이게 오는데 아니, 방송 보니까 전혀 그런 모습이 없더라고요.
예. 그렇죠. 여성.
예. 남자친구 때문에 그런가 막 계속 아니에요, 뭐 아니, 괜찮아요, 뭐 이런 식으로 너무 정말 아우 진짜 예.
예. 아니, 원래 그렇지 않나요?
원래 이렇게요.
네, 캐서린하고 많이 티격태격 싸우잖아요.
네.
그런데 그 자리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.
예.
근데 평소 때는 한 3시간 동안 친구들이 말도 못하게 혼자 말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
아, 평소에는 3시간 동안 혼자 한다.
예, 정말 말 많이 해요. 그런데 방송에서 캐서린이 이렇게 싸우려고 하면 가만히 이쁘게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미지 관리하는 것 같은 느낌.
진짜 모습이 달라요, 밖에서.
아, 그래요?
되게 털털하고 말
진짜 무서워
캐서린 씨가 매번 얘기하잖아요. 씨 왜 그래요? 예.
어?
왜 평소와 다르게 그러세요?
아니, 난 집에서 가끔 할 말이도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할 말이 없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죠. 할 말이 있으면 할 말 하고.
그래요.
그래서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캐서린 보면은 인기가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부쩍 방송 나가기 전보다 피부에 신경을 쓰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저 한 번은 저를 초대를 하더라고요.
예.
좋은 게 있다고, 굉장히 좋다고. 믿고 갔는데 뭐 좀 이상한.